나는야 예배 지킴이. 지금부터 예배를 위한 에티켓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예배 드리기 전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성경책을 꼭꼭 챙겨요. 세 번째, 멋진 자세와 단정한 옷차림으로 예배드려요. 네 번째, 예배 영상을 건너뛰지 않아요. 다섯 번째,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요. 그럼 증가교회 다음 세대국 여러분을 예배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생명이신 예수님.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아멘. 샬롬. 유아 유치팀 한 주간도 예수님 생각하며 잘 지냈나요? 지난주부터 우린 예수님에 대해 말씀 나누고 있죠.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또 어떤 예수님을 만나게 될지 귀를 쫑긋하고 들어보기로 해요. 짜잔! 이곳은 베다니 마을이에요. 이 마을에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남매가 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아주 사랑하시는 남매이지요. 그러던 어느 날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들어 많이 아프게 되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 걱정되고 슬펐어요. 빨리 예수님에게 알리자. 그러자. 예수님이라면 도와주실 거야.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소식을 전하러 간 사람은 하루 종일 달려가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많이 아픕니다. 얼른 오셔서 병든 나사로를 고쳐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다. 오히려 이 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거야.
한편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예수님은 언제 오실까? 오빠가 계속 아픈데 빨리 오시면 좋겠어. 하지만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너무 슬퍼. 결국 오빠 나사로가 죽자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마르다, 괜찮아요? 마리아, 힘내요. 마을 사람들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해 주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4일째 되는 날 예수님이 드디어 베다니 마을에 오셨어요. 마르다가 울면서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마르다야, 네 오빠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거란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거야. 이것을 네가 믿니? 마르다가 말했어요. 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하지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알지 못했고 여전히 슬퍼하며 울었어요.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셨어요. 예수님은 슬퍼하시며 사람들과 함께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어요. 무덤은 커다란 돌로 막혀 있었죠. 무덤에 돌을 옮겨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마르다가 말했어요. 예수님, 나사로 오빠는 죽은 지 벌써 4일이나 지났는걸요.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거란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와라. 그때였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왔어요. 나사로가 살아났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놀라워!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아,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구나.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유아 유치팀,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말씀에서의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남매처럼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셨지요. 영생을 선물로 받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 오늘 들은 말씀도 쏙쏙 새겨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한 주간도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유아 유치팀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 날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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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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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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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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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아 유치팀 여러분, 오늘 예배도 잘 드렸나요? 지난주에 있었던 설 명절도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지냈지요?
친구들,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사순절이 시작되죠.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 생각 더 많이 하고 예수님 사랑하는 우리 유아 유치팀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2월 21일 주일부터 예수님은 내 친구라는 주제로 새봄 성경학교가 시작돼요.
우리 새봄 성경학교 기간 동안 어떤 찬양을 부르고 또 어떤 말씀을 들을지 또 어떤 재미난 활동을 할지 기대하면서 우리 다음 주 새봄 성경학교 때 함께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안녕!